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오늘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면서 어, 말씀해 주시는 이 부분을 우리가 읽었는데, 우리가 어저께 특별히 함께 묵상을 할 때에 이 오 장의 상반 부분을 우리가 함께 묵상을 했었습니다. 그때에 여호와를 나를 찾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서고 또 만나야만 한다. 아, 베델이나 어떤 그런 장소, 길갈이라고 하는 장소가 아니라 바로 그곳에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과 만나는 것이다. 우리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이 말씀을 묵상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어지는 이 오 장 하반부에 대한 말씀은 여러분 어떤 말씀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설 때 우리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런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 모습은 오늘 본문 말씀에 여러 차례 여러 차례 반복이 되고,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보면 이 전체 아모스의 주제라고도 할 것입니다. 그래 그 모습은 무엇인가? 먼저 우리 함께 읽을 때 여러분 우리, 우리 뒤에 있는 우리 이십사 장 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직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분 전달해 주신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정의를 물같이 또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하나님께서 지금 원하시는 것은 여러분 어떠한 제사가, 제사나 어떤 그런 찬양의 목소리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그 위에 조금 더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기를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를 기뻐하지 아니하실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임과 그 집회에 여러분 예배드리는 그 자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 가운데에 여러분 불의가, 불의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불의를 가지고서는 그 베델에서 제사로 드린다고 한들, 또 저들이 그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다고 한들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가 없는 것이죠. 제사의 형식과 예배의 형식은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도무지 받으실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아무리 낙혼제를 드리고 아무리 수은제를 드려도 누룩을 다 뿌려가면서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수 없는 예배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예배 기뻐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될까? 그들 가운데는 이 모든 불의를 제하여 버리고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고 흐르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는 이 말씀이 가장 먼저 우리 가운데 있어야 그것이야말로 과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받으실 만한 예물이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믿음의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어서 드릴 수, 제사를 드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함께 읽기 시작했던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실 때에 무엇인가를 미워하고 무엇을 행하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너무나 자명하게도 그것은 악을 미워하고 선을 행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말씀도 다시 한번 합독해서 읽을 때 읽을 텐데요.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있는 것처럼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아까 우리가 이십사 절 전체 아모스의 주제와 마찬가지로 공의를, 정의를 흐르게 하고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는 그 말씀과 여러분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와 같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를, 공의의 정의로운 그 믿음의 삶을 걸어가야 하는데요. 오늘 이 말씀 가운데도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시면 너희가 그러므로 살려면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살려면 여러분 그렇게 선을 행하고 악을 미워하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말씀하시는 것, 저들에게 심판을 말씀하시는 그 마지막은 저주가 아니라 그 마지막은 사실은 저들을 살리려는 것이다라는 우리가 말씀에 묵상을 했어요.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 경고와 그 심판을 통해서 돌아오게 하시고 저들로 하여금 저들은 살아야만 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살리려고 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 방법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저들이 다시 살 수 있는 방법, 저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은 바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고 선을 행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악과 타협을 합니까? 그죠? 그리고 악 속에서 침묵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무엇이 옳은지를 알면 그 옳은 것을 이야기하고 옳은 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릇된 길로 행하고 바른 것에 대해서 틀린 것을 알면서 침묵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악한 세대의 여러분 징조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와 같은 세대 속에 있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의 그 어떤 것도 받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가운데 정말로 악을 제어하고 제거하고 선을 여러분 행하는 믿음의 길을 우리가 함께 걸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악 가운데 거하는 자들, 그러므로 악 가운데 있는 자들이 여러분 여호와의 날을 어떻게 생각을 할 것인가? 여러분 본문 말씀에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시면서 이야기해 주시는 말씀이 나오죠. 우리 그 말씀 제십팔 절에 있는 말씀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제십팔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 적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아멘. 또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냐, 빛 캄캄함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어, 이 여호와의 날, 또 때로는 주의 날이라고도 이제 표현이 되는데요. 이 선, 이 소선지서에서 주의 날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날, 또 여호와의 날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날은 마지막 심판의 날입니다. 근데 이 심판의 날은 여러분 두 가지 의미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여러분, 이 심판의 날은 마지막 그동안 모든 것 행해왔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려주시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날은 오늘 말씀에 이렇게 이르러 주고세요. 너희들이 어째 그날을 기다리냐? 이 날은 빛이 아니라 어둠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날은 사실은요 두 가지 의미가 다 있어요. 첫 번째로는 이 마지막 판결을 내려주시는 그날은 여러분 악을 행하였던 자들에게 여러분 그날은 이제 형벌을 받게 되는 날입니다. 이 심판의 날에 그들이 더 이상 악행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판결에 의해서 형벌을 받는 자들이에요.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날은 왜 주의 백성들이 기다리는 날이, 날입니까? 여러분 형벌을 받는 날, 악인들이 형벌을 받는 날인데 주의 백성들이 왜 기다리는 날이냐는 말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오히려 악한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자라고 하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악의, 악, 악한 세상에서 압제를 당하고 그 가운데 핍박을 받는 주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이 하나님의 날이 이르러서 여호와의 날이자 주의 날이 이르는 이 날에 이르러서 비로소 구원을 받게 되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날은 주의 백성들에게는 기다려지는 날이에요. 아, 이 세상에 더 있는 악들이 더 이상 그 힘이 사-, 어, 발휘하지 못하게 되고 악이 끊어지고 하나님께서 도래하셔서 하나님의 뜻만이 온전히 주장하게 되시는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백성들에게는 이 날이 기다리저, 기다려지는 날이고 구원의 날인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말씀을 굉장히 역설적으로 표현해 주고 계세요. 너희가 어찌하여 이 날을 빛이라고 하느냐? 이 날은 어둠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 받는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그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다가 악한 세상 속에서 억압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고 거기에서 핍박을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들이 이 악한 세상에서 그 악과 어우러져서 또 다른 악을 자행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더러운 이익을 취하는 그런 이 세상 속에 있는 여느 사람들과 여느 존재들과 다를 바 없게 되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여호와의 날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 여느 세상과 마찬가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요. 여기서 여호와의 날을 누가 사모합니까? 이방 사람들은 그 날을 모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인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너에게 빛 구원의 날이 되었어야 될 그날이 구원이 아니라 심판의 날이 되는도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냐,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어떻게 보면 그날에 그들에게 다시 빛이 찾아야 되는 그날, 그들이 빛 가운데 거할 수 없는 가운데 있고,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빛나야 되는 그날, 그날에 캄캄함이 이르게 되는 그 순간이 되어져 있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모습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있는 것처럼 여러분 이 벽을 대는 것, 여러분 이것은 지지하려고 벽을 대는 것인데 이 벽을 지지하려고 댔다가 뱀에게 물리는, 오히려 도움을, 도움을 얻으려고 했었다가 오히려 피해를 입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정말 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악 가운데에 악한 세상 속에서 그 악과 어떻게 하면 어우러질까, 어떻게 하면 악과 타협할까가 아니라 선을 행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악의 눈치를 보면서 그저 세상 속에 있는 뭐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지 않는 길을 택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세상이 뭐라고 말하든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 무엇인지 그 길을 향해 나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여러분, 오늘 이 아모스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 깊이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너희의 성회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도리어 우리에게 원하는 그 공의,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마르지 않는 강과 같이 흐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을 깨달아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